안녕하세요. 우리 집 멀티탭 이거 안되면 당장 바꾸세요. 모르면 큰일납니다. 집에 멀티탭 많이 있으시죠? 우리가 몰랐던 정말 중요한 멀티탭의 비밀이 있습니다. 일상생활을 하다가 전자제품을 만질 때 간혹 전류가 흐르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바로 누전이 흐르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멀티탭에 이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접지 단자입니다. 보통 요즘 나오는 멀티탭의 경우 사진에서처럼 구멍 옆에 접지 단자가 있는 편이지만 예전에 사용하거나 오래된 멀티탭의 경우는 사진처럼 접지 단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접지 단자가 없으면 누전으로 인해 전류가 흐르는 느낌을 전자제품을 만질 때 느낄 수 있고, 안전을 위해서라도 이러한 접지 단자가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플러그에도 접지 적용이 되어 있는 플러그를 사용하셔야 누전으로 인한 전기가 흐르는 듯한 느낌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 스위치가 있는 제품도 많이 사용하시죠? 개별 스위치가 있는 멀티탭을 사용 시 대기전력 제품을 별도의 스위치를 이용해 전기를 차단하며 사용하는 것인데요. 그럼 대기전력은 무엇일까요? 기기를 사용하지 않아도 전력 소비가 지속되는 것을 말합니다. 대기전력 소비 제품은 대부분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전자렌지, 에어컨, 프린터, 커피머신, 공기청정기 등 많은 제품이 있습니다. 이럴 때 개별 스위치가 필요한 멀티탭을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좋은데요. 또한 멀티탭에서 꼭 확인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요즘 대부분 16A로 나올 텐데요. 16A로 사용 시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하지만 가끔 집에 10A짜리 멀티탭이 있고 여기에 혹시라도 전력 소모가 많은 제품을 여러 대 꽂고 사용하신다면 바로 바꿔주세요. 주의사항에 보시면 2000W 이하로 사용하십시오 라고 써 있습니다. 그 이상의 전기를 사용하면 멀티탭 고장으로 전기가 끊기거나 끊긴 멀티탭의 전기로 인해 전자제품도 사용 중에 완전히 꺼지게 되면 전자제품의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2000W 이하의 제품을 멀티탭에 사용하는 건 문제가 아니지만 전자렌지, 전기밥솥 두 개만 연결해도 2000W가 넘어버립니다. 오늘 안내드린 내용 잘 기억하셨다가 지금 우리 집 멀티탭은 어떤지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상 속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